우와, 이거 뭔지 아세요?
세상 웬일이야. 아우.
완전 여우가 왔어요. 여우가.
뭐야. 어머나 세상에, 어머나.
여우죠, 뭐예요, 여우.
어머나 세상에.
야, 누가 여우셨어요?
요,
저요.
이걸 진짜 끼고 다니셨어요?
네네.
야, 이거 무슨 누가 별이셨어요? 이야, 진짜 신기하다.
근데 멋있다. 래퍼?
와, 래퍼였어요? 이거 보세요.
이건 뭐야? 이거 기더라?
이거 캬바레 귀걸이.
조명빨 엄청 받았어.
캬바레 귀걸이.
사가는 귀걸이?
이것도 딸랑딸랑 우정링이었대요. 이 우정링으로 이걸 하셨대요.
그 친구들 다 어디 갔어? 지금 만나요?
예, 그럼요.
이게 두 개잖아요. 우정링. 불알 친구인가 봐요.
<laughs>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많았더라.
14K. 이것도 보세요, 이거.
한참 이거.
이걸 귀에다가 하신 거예요.
기억이? 고객님. 지금도 늘씬하시고 예쁘셔. 미모도 좋고 요런 거 했으면 완전 주변에 남자들 또
혀 찰랑해가지고 남자들을 끌고 다녀가지고 막 양쪽으로 해서.
양쪽으로.
왠 줄 아세요? 요것이. 아, 따님도, 와, 가운이에요?
가온. 이거
엄마랑 똑같이 생겼어.
써져 있어요. 이렇게 테스트 해볼게요. 14K인지 확인해 볼 거예요. 얘는 18K시야. 살아있죠?
예.
자, 점점 사라지는 거 보이세요?
오, 오, 예.
얘는 그러면 14K인 거예요.
오, 12살.
몇 살 터울이시라고요? 띠동갑이에요? 무슨 띠인데요?
근데, 예, 예.
아, 진짜요? 그럼 큰 쥐, 작은 쥐예요? 아, 그렇구나. 요것도 지침이 금이에요.
음, 네네.
14K라 써있어요. 14K라고. 사실 특정은 안 되는데 반올림 될 수 있으니까 뺄게요. 이렇게 쏙 뺐어요. 자, 이렇게 뺐어요. 큐빅으로 이제 뺄 거예요. 자, 기가 막히죠? 어머님 이거 하셨대요.
어? 귀에다가?
이거 있으신 줄 아셨어요?
아유.
이것도 어머님이 하셨었대요.
지금 말해요. 갖고 싶으면 엄마 팔기 전에.
이게 뭐야?
아, 별로야? 이게 뭐야?
여기가 은이시고 여기가 14K, 여기가 순금이에요. 얼마 예상하시나요? 예측하시고 오셨잖아요.
300은 넘겠죠?
300. 우리 따님은요? 우리 가온이 따님 400.
400?
과연 400이 나올지.
눈대중을 어떻게 알아?
아, 못해요. 우리 사모님은 어디서 와주셨어요?
아니, 그냥. 수원이요.
수원에서. 성적표 나왔어요?
생각은 나왔어요.
이만큼 나왔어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자잔. 우리 딸내미가
568만원.
대박! 귀여운 아들은 무슨 일이야? 와.
야, 두께 보세요.
와.
이야.
<laughs>